<clears throat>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보증하시는 성령이라는 제하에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하겠습니다. 이 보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계약금을 먼저 내잖아요, 우리가. 그런 계약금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집을 삽니다. 혹은 이 집에 들어가서 살겠습니다. 이렇게 주인과 이렇게 계약을 하면서 먼저 이렇게 계약금을 거는 거죠. 그러면 그 계약을 내가 하고 난 이후에는 다른 사람이 와서 또 계약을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그 집에 대해서는 나에게 완전한 그런 약속이 되어 있고 그것이 성취되어지는 그런 의미로 보증을 하는 것이, 그게 바로 계약금을 우리가 먼저 그렇게 내는 것, 그걸 우리가 보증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짧지만 이 안에 아주 중요한 구원의 그 진리가 이렇게 다 담겨져 있어요. 이게 보니까 13절에 보면 이 구원의 과정을 설명하는데, 첫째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 혹은 화해의 말씀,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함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깨달아 알아야 할 것이고, 그리고 난 이후에 그 약속을 듣고 그랬어요. 그 약속을 듣고, 그죠? 그 약속을 듣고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자주 얘기하는 것처럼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듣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믿음이 생겨서 우리가 구원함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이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가. 우리가 어떤 사람을 가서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에게 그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농축시킨 그와 같은 말씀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우리가 다가가서 그 말씀을 전하잖아요. 교회 다니면 좋아, 복 받아, 뭐 이런 거는 그냥 뭐 처음 접촉하기 위해서 하는 얘기고, 실제로 그 사람이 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가 이 복음을 들려줘야 돼요. 들려줘야 돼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 하는 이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의 의미를 풀어주고, 그리고 그 말씀이 그 귀에 들려지면 그것을 잘 들으면, 그것을 거부하지 않고 잘 들으면 그런 순간에 그에게 믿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거구나. 믿지 않으면 구원이 없구나 하는 것이 깨달아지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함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13절에도 그랬잖아요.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첫 번째는 듣고, 두 번째는 그 안에서 또한 믿어 그랬어요. 성경을 떠나지 않고 성경 안에서 믿어 그랬어요. 이거는 믿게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생겨서 그 말씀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이후에 마지막으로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는다. 그래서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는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순간 인쳐주신다는 거예요. 인쳐주신다. 인쳐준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것은 내 거야 그러면서 우리가 도장을 딱 찍기도 하고, 그리고 그 목장에서 말이나 아니면 자기 동물의 그 엉덩이에 이렇게 불로 지져가지고 거기 마크를 딱 심어 놓잖아요. 그게 바로 인치는 거죠.
그것은 지워지지가 않아요. 그것은 확실한 거예요. 누구 것이다 라고 하는 게 그 인침으로 말미암아 확실하게 그렇게 새겨지는 거예요. 그게 새겨지고 나면 주인의 소유가 되고 주인이 이 인친 것에 대해서 책임자가 되시는 거예요. 책임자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인쳐주시는 거예요. 구원받았습니까? 그러면 반드시 거기에 성령께서 인쳐서 이후에 보니까 14절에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이 기업은 뭘까요? 그것은 우리의 영원한 기업, 천국이죠. 영생이죠. 그렇죠? 이런 영적인 것에 대한 보증이 된다. 보증이 된다. 그리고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 얻으신 것은 구원받고 난 이후에 그리스도인이 된 그 사람을 얻으신 것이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을 속량, 이건 뭐예요? 속량했다는 것은 속죄하셨다. 그리고 완전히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구원하셨고 그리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이 13절과 14절 이 두 구절 안에 우리가 아, 구원 얻는 것은 이런 거구나. 이런 과정이 필요하고 그 과정 속에 담겨져 있는 그 놀라운 그 축복의 말씀, 그 의미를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지 않고는 내가 구원에 대한 확신을 내가 분명하게 가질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서 시작되는 거니까 우리는 많이 들려줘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줘야 돼요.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구원을 바라는 자들에게 우리는 이 말씀을 들려줘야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말씀을 들려줘야 돼요. 그것이 그 사람들에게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천국에 대한 소망이 생기고, 그리고 이 죄악된 생활에서 자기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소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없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먼저 구원함을 받았고, 그리고 성령께서 나를 인쳐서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살면서 내가 영생을 추구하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그런 멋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이 복음을 제대로 증거할 수 있게 된다, 그런 겁니다. 특별히 여기 왜 성령을 약속의 성령이라고 하셨나요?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떠나는 것이 좋다. 내가 떠나가면 진리의 성령이 너희에게 오신다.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떠나는 게 실상은 유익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모습으로 제자들에게 오셔서 너희가 평안하냐 그렇게 물으시고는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한 제자들을 향하여 입에 거품을, 호흡을 잔뜩 품으셨다가 후 내뱉으시면서 성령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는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그 약속하신 것 기다리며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다가 사도행전 2장에 이르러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는 것을 보면 약속하신 것, 그 약속의 성령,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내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약속하신 대로 오셨기 때문에 성령께서 믿고 구원함에 이른 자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에 따라 그들에게 인쳐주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이 영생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은사와 은혜로 그들을 사로잡고 인도해 주시는 것, 이런 것들을 다 생각하는 게 바로 그 약속이라는 단어에 담겨져 있어요. 약속을 따라 성령이 오신 것처럼 약속하신 대로 구원받으면 구원받은 자들에게 성령은 인쳐주시고 그 인쳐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영원한 기업이 있다는 것을 터득시켜 주시고, 그리고 그 영원한 기업을 바라보며 이 땅 위에 살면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나와 같은 사람까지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찬양하며 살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께 인침받은 자의 삶의 모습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간단하지만 아주 확실한 그런 도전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듣는 가운데 믿음이 생기는 것, 그리고 그 믿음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인쳐주시는 것, 이것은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말씀을 읽는 것, 그리고 어느 정도 말씀의 깊이가 생겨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들려지고, 그리고 믿음이 또 어느 정도 세월이 흘러서 생기고, 이게 아니라 말씀을 듣다가 그냥 열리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강가를 지나다니다가 거기에 모여있는 여인들에게 가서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에 아주 집중하며 청종했던 루디아라고 하는 그 여인이 즉각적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이후에 행동을 하는 것처럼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음과 그리고 확신함과 그리고 인쳐주시는 것, 이게 다 한꺼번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먼저 구원받았다면 안 믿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서든지 이 말씀을 전하려고, 이 말씀을 나누는 것, 이 말씀으로 서로 대화할 수 있는 것, 이 말씀이 그들에게 파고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그 길을 열어주는 일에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힘들고 어렵고 막 절망 가운데 빠져서 그러면서도 뭔가 해보려고 막 발버둥 치고 있는 그 사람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주는 거예요. 용기 내, 힘내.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랬어. 안 믿는 사람들도 이 말을 많이 이용을 해요, 요즘에. 이 또한 지나가리라. 내가 이렇게 남 모르는 까닭 없는 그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는 그 말씀 하나 붙들고 그냥 뭐가 뭔지 모르고 그냥 그렇게 막 발버둥 치다가 그 말씀의 그 진의가 무엇인지, 그 말씀이 왜 나에게 임했는지 이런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그래서 그 말씀을 찾아보려고 하고 막 이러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구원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들려줘야 돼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 것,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 지금 이 에베소는 유대인들 교회가 아니에요. 이방인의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 이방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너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리고 믿었고 성령께서 그것을 인쳐 주셨으니 너희와 우리는 하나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을 풀어내면서 그 말씀을 듣고 믿고 성령의 인침을 받아 구원의 확신이 생긴 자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 세대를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이고 우리가 그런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 그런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듣고 믿고 성령의 인침을 통하여 구원의 확신을 가진 자들의 단편적인 삶의 모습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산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나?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셨고 그 말씀을 믿게 하셨고 성령께서 인쳐 주어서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게 되었나? 왜 천국을 바라보며 나에게 영원한 삶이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내 가슴에 담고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시는가? 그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 영화로움을 드러내는 게 찬송이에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 하는 것. 그 얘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찬송거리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저 사람을 보니까 정말 하나님 찬양받기에 충분하셔, 이런 간증이 일어나도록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어디에 도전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 것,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통해서, 혹은 설교를 통해, 혹은 찬양을 통해, 혹은 대화하는 가운데, 혹은 그림을 통해서, 혹은 여러 가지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도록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다. 둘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찬송거리가 되어야 되겠다. 나도 하나님을 찬송하지만 나를 보는 모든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들조차 나를 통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것이 구원받은 자의 본분이에요. 하나님은 이걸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앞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기 위해서 골똘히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기 위한 그런 삶을 넓혀갈 수 있는 삶 살아가기를 원하고, 둘째는 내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내 모습도, 내 표정도, 내 말투도, 내 업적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삶의 표현과 이 삶 전체를 통해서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멋진 삶 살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